오늘 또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예. 아이큐가 삼, 짐작이 갑니까? 예, 아이큐가 삼, 기억 시간 삼 초. <laughs> 물고기. 맞습니다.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붕어를 어, 아이큐가 삼, 기억력이 삼 초라고 합니다. 뭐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답답한 어항 속에 입장 바꿔가서 우리가 붕어 입장이 돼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걔는 삼 초밖에 안 되니까 돌아서면 매일 신세계인 거예요. 아, 이 처음 보는데 좌로 딱 돌아, 어이구, 이런 세상이 있었나? 이런 세상이 있어. 아, 저도 가끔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 떨쳐버리고 싶으니까요. 그만큼 우리는 어, 고뇌가 있는 세상에 아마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 우리가 이 공중권세 잡은 음, 죄가 가득한 세상이다라고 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붕어에게 어, 밥을 계속 주면 어떻게 될까요? 예, 붕어, 금붕어를 키우는데 그거 <laughs> 철칙입니다. 밥을 매일 아침 저녁에 주든 뭐 하루에 한 번만 주면 될 겁니다. 어, 저도 여기 우리 교회 뒤뜰에 보면 어, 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금붕어하고 어, 일반 붕어하고 이 아저씨가 많이 잡아다 놨어요. 꽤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물도 자주 갈고. 그래서 저는 오면서 그 일부러 조금 더 줍니다. 혹시나 먹나 싶어서. 준 대로 다 먹어요. 근데 아저씨가 일찍 아침에 또 줬거든요. 금붕어를 키우는 철칙이 있는데 밥을 계속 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얘 기억력이 삼 초예요. 밥만 보면 먹습니다, 얘는. 그래서 배가 터져 죽는답니다. 이거는 뭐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 어항 속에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할 일이 많고 세계는 넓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막 다니는데 정작 하나님과는 전혀 끈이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항 속에서 나름대로 신세계다면서 찾는데, 예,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떠할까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되지 아니하면 우리 인생은 정말 허무한 것이다. 아, 라고 우리에게 이미 예, 오래전에 그 지혜자의 삶을 살았던 솔로몬이란 다윗의 아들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 해볼 건 해봤습니다. 이 사람은 뭐 결혼을 무려 천 번을 했습니다. 뭐 줄에만 천 번을 서야 될 거예요.
글쎄요, 천 번 할 때마다 하객들이 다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결혼도 천 번 해보고요. 그리고 가질 재산은 어, 다 가져봤습니다. 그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이 가치로 금과 여러 가지 어떤 그 재화로 이렇게 바꾸었을 때 구조에서 십 조 이상이 나온답니다. 뭐 그러니까 뭐 엄청난 부를 가졌지요. 예, 다윗 왕국이 어떠했는지는 우리가 잘 압니다. 그걸 그대로 물려받았으니까요. 그러면 부도 가지고, 예, 그리고 사람으로서 해볼 걸 다 해보고 누릴 걸 다 누려본 사람이라면 솔로몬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인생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해 아래 바람 잡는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한 겁니다. 그런데 뒤에 가서 그가 다시 말하기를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을 분명히 보아야 됩니다. 청년아, 청년아, 너희 젊을 때 너가 그렇게 마음대로 행동하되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창조주 너희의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가 내린 결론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어항 속에 붕어와 같은 모습으로 나름대로 신세계를 늘 찾는다 하지만은 그것이 결코 신세계는 아니다는 사실이지요. 오늘도 저는 그 한 청년을 성경 속에서 초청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고자 합니다. 이 청년은 오늘 본문에 읽었듯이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매우 준수한 것 같아요. 그 삶이 겸, 음, 겸비한 것 같아요. 우리가 겸비하다, 성경적으로 겸비하다면 신앙적으로 흠이 없다, 열심히 있다, 율법적으로 어, 그런 깨끗하고 청결한 삶을 살았다 할 때 그런 겸비하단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 그가 어, 또 어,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어, 늘 무언가에 갈급해 있고 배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젊었다는 거예요. 그 자세가 얼마나 좋으냐면 어, 선한 선생님이요 하면서 뭐 가진 것도 가졌고 율법도 다 지켰어요. 예수님과의 논쟁에서 보면, 음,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 보면 자신 지킬 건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뭘 부족할 게 뭐가 있을까요? 아마 그가 가진 재산, 제가 볼 때는 그 재산은 정직한 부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것 이것 이것을 다 지켰나이다. 그렇죠? 예. 그가 지켰다는 그 계명을 볼 때, 그리고 율법으로 자기가 다 지켰는데 더 지킬 것이 있으면 하는 것을 갈급해하는 사람이 아니겠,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런 그가 어, 예수라는 당대의 어, 카리스마 리더지요. 오늘로 이야기하면 대중적 리더, 관심을 많이 끄는 분이죠. 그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율법에 어, 성실한 그는 당연히 이 선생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아마 귀를 기울였을 겁니다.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
그래 보았을 때 그 귀에 들려온 게 있었습니다. 분명히 분별되고 다른 게 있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듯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율법에서는 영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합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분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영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율법을 퍼펙트하게 다 지킨 사람인데, 아니 이 시대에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 선생님이라고 대중들이 따르는 이 예수라는 사람은 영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의 귀에 들린 겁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이 사람은 어떻게 관심도가 당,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허다한 무리와는 완전히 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은 대부분 병자였고 자기의 필요와 그 일차적인 목적에 그냥 따랐지만 이 사람은 그런 일차적인 목적은 자기는 충족된 사람이었으니까 관심도가 다른 거예요. 영생에 벌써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을 급히 찾아갑니다. 그 정보를 충분히 듣고 도대체 영생이 뭐지? 그래서 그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꿇어 앉아. 십칠 절에 보면 꿇어 앉아. 자세가 참 배우겠다는 자세입니다. 예. 선생님이요. 선생이라 붙일 때는 랍비, 랍비 이상의 급을 선생님이라 합니다. 최고의 극존칭입니다. 그래 붙여가면서 선, 선생님이요. 어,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내 쪽에서 어떠한 것을 하여야, 그 자기는 지금까지 율법을 지키면서 그런 행위적인 것들을 지켜온 데 익숙한 사, 익숙했던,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사고와 일반적 논리로 그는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하여야 그 당신이 이야기하는 그 영생을 내가 찾을, 그 얻을 수 있습니까? 굉장히 우리가 어떻게 볼 때는 율, 율법적으로 열심히 있고 질문도 뭐 아주 고차원적이에요. 그리고 청년이라, 청년이라면 유대인의 개념에서 어, 청년이라면 삼십 세 이상을 청년이랍니다. 그 삼십 세 이하는 아이라 그럽니다. 아이. 그래서 삼십 세쯤 돼야 무슨 일을 합니다. 다 보면 뭐 그 요셉이 총리가 될 때도 삼십 세였지요. 예, 그리고 그 뭐 선지자들도 부름을 받고 일을 하고 이럴 때 보면 거의 삼십입니다. 삼십을 이렇게 많이 기준을 삼습니다. 그럼 서른은 넘었다는 거예요. 그런 그가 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분히 율법적 사고지요. 어떻게 무엇을 하여야. 예. 그런 예수님과 보이지 않는 갭은 있지만 그, 그것이 오늘 대화의 중심이기도 하고 어쩌면 오늘 우리가 신앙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찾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찌하여서 어찌하여 나를 선한 선생이라고 부르느냐. 그러니까 나를 왜 선하다고 부르느냐. 선한 이는 한 분밖에 없다.
절대 선이죠. 맞습니다. 절대 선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 속에 뭐가 있냐면 예수님도 놀라시는 거예요. 얘가, 이 청년이 내가 지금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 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온 독생자 아들 어, 성자 하나님으로 온 걸 알고 있느냐? 결코 알지 못하면서 자기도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하고 했을 때 그 제정신으로 한 게 아니지요. <laughs> 그 왜냐하면 곧 돌아서서 주여 그리 마옵소서 그랬잖아요. 예, 그렇듯이 그런데 어떻게든 뭐, 어, 현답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선한 선생님이라 보니까 네가 어찌하여 선하다 하느냐. 예수님이 떠보는 거지요. 음. 그래서 어쨌거나 예수님을 그렇게 극존칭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어, 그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을 합니다. 어, 내가 너가 계명을 알지 않느냐. 율법에 능했고 또 그걸 지켜왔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를 말아라, 내 부모를 공경하여라 라면서 어, 예수님이 인간의 수평적 계명, 계명입니다. 오 계명에서 지금 구 계명까지, 십 계명은 빠졌어요. 오 계명에서 구 계명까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까지는 우리 대인의 관계지요. 예. 그럼 일에서 사 계명까지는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볼 수 있지요. 물론 사 계명은 안식으로 이것저것 다 포함됩니다. 안식일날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도 들어가고, 세상의 계명을, 계명으로 사람을 쉬라고 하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아예 작정하고 계명에 박아놨어요. 계명에 명시한 거예요. 너희가 쉬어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입니다. 계명으로 우리를 쉬라고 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이게 쉬는 거예요. 이, 이 충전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요. 우리 영혼은 하나님과 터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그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네가 계명을 다 지켰느냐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그가 말하길래 어, 선생님이요, 내가 어려서부터 그것을 다 지켰습니다. 어려서부터 지켰다면 어, 유대적 개념에서 여섯 살 때 율법에 입문하는 겁니다. 굉장히 율, 유대인들은 자녀를 많이 놓습니다. 자녀를 많이 낳아가지고 한 열두 명 뭐 좋습니다. 한 그 정도 놓습니다. 한 열 명 이상씩 놓, 음, 원래 그 조혼이고 일찍 결혼을 하고 자녀를 많이 놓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를 많이 놓다 보면 똑똑한 사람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똑똑한 사람 나오면 돈 많이 버는 재벌을 시키는 게 아니라, 정치인을 시키는 게 아니라, 리더를 세우는 게 아니라 율법 교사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성경 가르치는 선생님 하나 얻기 위해서. 그 자녀를 많이 두는 첫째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제대로 하나님 뜻이 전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녀를 많이 놓습니다. 저도 우리 성도들에게 자녀를 많이 놓길 바라요. 저는 세 명밖에 못 낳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우리 딸은 한 여섯 명 놓으라고 하니까 기겁을 하던데요.
음, 하여튼 자녀를 많이 놓는 사람이 사람 안 만들면 누가 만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신비입니다. 우리 매일 애를 보고 우리 또 우리 교회는 특히 어린 애들이 많은데요. 어, 애 이거 보면 우리 아무렇지도 않게 보는데 아닙니다. 이 천사들도 몰랐던 이 비밀입니다. 이거 마귀가 아담, 아담, 아담과 하와, 예. 그래서 그 뭐, 어, 죄를 짓게 하면 하나님이, 어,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근데 정령 죽으려 했는데 안 죽었지요. 예, 구백삼십, 구백 몇 세 살, 구백, 뭐 하여튼 뭐 몇, 몇십 년 살지요, 아담이. 그리고 결국엔 죽긴 죽었어요. 근데 왜 그렇게 오래 살았느냐? 그 기간에 뭐 했습니까? 자녀를 놓은 거예요. 이 계획은 아무도 모르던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한 자녀를 얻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이 청년이 지금 여섯 살 때부터 지금 그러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는 것은 이들이 그 중에 부모가 봤을 때 아마 똑똑한 친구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섯 살에 입문을 한 거예요. 율법, 율법 학교에. 그래서 그 사도 바울도 역시 그와 같은 길을 걸은 거예요. 그래서 여섯 살 때 이들은 어릴 때부터 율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율법에 능하겠어요. 예. 그 우리 랍비라든가, 어, 어, 유대인의 선생, 그리고 그 회당에서, 어, 두루마리로 말씀을 가르칠 정도가 되려면 이렇게 어려서부터 율법에 입문한 사람들입니다. 예. 그런 이 청년이 지금 그런 청년이에요. 예. 그런데, 어, 예수님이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되라고 합니다. 한 가지 빼놓은 게 있었지요. 예, 한 가지 빼놓은 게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냐, 무엇이냐면 제십 계명입니다. 예, 우리가 십 계명을, 어, 잘 알지요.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 다른 말로 하면 탐욕을 품지 말라는 겁니다. 탐욕하면 우리가 언뜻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지요. 예, 마귀가, 예, 뱀이 그 에덴 동산에서, 예, 아담에게 하와에게, 예, 넣어줬던 그, 그 마음입니다. 그게 탐욕입니다. 탐욕. 이 탐욕이 잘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인간은 이 열 번째 계명이 제일, 어, 제일 뒤에 있다고 제일 경, 가볍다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음, 청년과의 대화 속에서도 보지만 결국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가게 된 것은 열 번째 계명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예수님 그걸 알고 계셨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청년은 모든 걸 가진 사람이었어요. 부자였어요. 젊었어요. 그리고 정직한 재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어떻게 하면 율법을 더 지킬까 하면서 당대에, 어? 대중의 감수, 간주, 어, 관심을 집중시키는 예수님에게 배우고자 겸비한 자, 겸허한 자세로 앉아 꿇어, 꿇어 앉을 정도의 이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가, 그가 정말, 어, 이 율법을 알고 정말 그랬을까요? 그가 찾고자 하는 영생을 얻고자 하는 그에게 예수님의 대답은 어, 제 열 번째 계명으로, 제 십 계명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은 곧 탐욕입니다. 이 탐욕이라는 것이 오늘 이 청년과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떻게 어, 작용하고 있는지, 오늘날 우리는 그 탐욕의 어, 어, 계명에서 자유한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자, 무슨 얘기냐면 바울도 자신이 이제 예전에 그랬던 거예요. 지금 바울이 개종을 하고 난 후에 유대인들에게 전도를 합니다. 전도를 하면서 하는 말, 말이 뭐냐면, 자기는 여섯 살 때부터 이 청년보다 어쩌면 더 어렸을 때부터 율법에 능했지 않습니까? 바울이 내 학문이 너를, 내, 내 많은, 뭐 다 인정했지 않습니까? 내 많은 지식이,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이란 게 구약 성서지요. 율법이지요. 다른 말로 하면 구약 성서에 대해서 알지 못함으로 자기가 단정을 합니다. 나도 잘못 알았고 내가 옛날에 그랬고 당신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냐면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 그러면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 종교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이 전문가들이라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정죄하여 죽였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연장선상에서 이 청년을 우리가 이해를, 어, 이해를 하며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계명, 그 열 번째 계명, 탐하지 말라, 탐욕을 품지 말라고 어, 예수님이 그 청년에게 어, 어, 말씀을 숨겨두고 그것만 빼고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오 계명에서부터 구 계명까지 그 수평적 계명에 대해서 열 번째 것만 빼고 하니까 청년이 옳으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실제로 지켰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청년은 다 지켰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탐욕의 그 열 번째 계명 빼놓으신 겁니다. 인간의 삼 대 욕망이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끊어집니다. 이 우리의 힘으로 이게 잘 안 됩니다. 무엇을 하겠다. 나는 뭐, 무엇을 하고, 뭐, 무엇을 하겠다는 거. 이것도 하고 싶은 욕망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되겠다는 거지요. 나는 뭐, 무엇이 되겠다. 이것도 되겠다는 욕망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싶다. 이건 탐심이죠. 탐욕이지요. 그래서 무, 무엇을 하고 되고 갖고 싶다. 이것을 인간의 삼 대 욕망이라고 합니다. 이 욕망은 정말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굴레입니다. 저 역시도 목회자지만 늘 무엇을 갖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 새로운 어떤, 저는 아이티 기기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 뭘 갖고 싶어요. 우리 아마 장집사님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 누구보다 내적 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쁜 그릇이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십시오. 자꾸 수시로 바꾸고 또 예쁜 거 가지고 옷, 옷도 보십시오. 자꾸 디자인합니다. 근데 예쁜 게 있으면 돈을 모아놨다. 그거 사고 그렇게 합니다. 교회 컵들도 자꾸 예쁜 걸로 바꿉니다. 이 무엇이 무엇을 하고, 하고 싶다. 또 무엇을 가지고 싶다는 것입니다. 예. 이런 욕망들은 우리 속에 내재해 있는 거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잘못되었느냐? 이것이 잘못되었습니까? 아니, 하나님 이 원초적인 이게 다 어디서 왔겠습니까? 하나님 속에 있는 그 인자가 우리에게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배제된 인간의 이 삼 대 욕망은 절제할 수 없습니다. 절제가 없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냐면 삼 초만, 삼 초 후에 잊어버리고 또 먹이를 계속 먹어서 배가 터져 죽는 붕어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삼 대 욕망을 추구하게 될 때는 절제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늘 만나고 하나님과 접속을 해야 됩니다. 좀 소통, 소통하는데 정말 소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이런 소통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창조되었고 그런 소통 속에서 가지는 삼 대 욕망은 정직하고 하나님 창조 세계에 헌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접속과 접촉이 이루어지며 이 연결선이 유지된 상태에서 정말 어, 절제된 욕망을 소유하시길 삼 대 욕망을 가지며 이것을 정직한 선으로 쓰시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예. 그런데 그 이 청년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열 번째 계명은 예수님이 아직도 말씀 안 하셨습니다. 안 하시면서 그 삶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 청년의 삶을 우리가 한번 돌아볼 때 이 부자 청년, 율법의 퍼펙트한 삶을 살아온 이 청년은, 예, 이 청년은 예수님 앞에 꿇어 앉아있는 그 자세가 지금 어떠한 상태냐면 무엇을 가지고 싶은 상태지요. 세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삼 대 욕망 중에 무엇을 가지고 싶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어찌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영생을 갖기 위한 자기가 어떠한 액션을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걸 소유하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걸 아셨던 겁니다. 그 청년을 지적합니다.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예수께서 이십일 절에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고 합니다. 사랑했단 말은 측은하다라고 바꾸주셔도 됩니다. 참 이 열심을 가지고 이런 삶을 살아올 동안 제가 그 칼럼에도 써놨습니다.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구원의 대상과 범위에서 제외됐을까요? 우리는 일반화의 오류에 빠질 수 있으면 바리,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뭐 종교 지도자들 다 나쁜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적대적 위치에 있는 사람. 은근히 은연중에 그들은 구원의 반열에서 빠져 있는 사람. 예수님의 그 수첩에서 빠져 있는 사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의가 그보다 낫습니까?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며 여러 가지 금방 이야기했듯이 이런 많은 율례와 계명들을 정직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열매, 그들의 교훈, 그것을 따르지 말고 그들의 상과 본은 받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그럼 우리의 의가 그들보다 낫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코 우리가 그의 의보다 낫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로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얻을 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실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온 인류를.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들도 긍휼히 여기며 예수님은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을 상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이 청년을 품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사. 이 청년을 사랑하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아주 부족한 것이 있다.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은 뭐냐면 너가 지금 이 자리에 꿇어 앉아 있는 것, 나에게, 내 앞에 앉아서 나에게 요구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십계명, 열 번째 계명을 너가 지키지 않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청년은 탐욕의 연장선상에서 영생을 또 하나 소유하고 싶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 이 청년의 그런 자세를 음, 예수님은 말씀하시면서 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그것을 필요로 그걸 목적으로 하는 율법을 정말 지키며 그렇게 살았다면 네 주위에 예수님이 십계명을 확 줄여주시지 않습니까? 두 개로 줄여줍니다. 모세의 그 십계명을 내 몸과 뜻과 힘을 다하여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거예요. 모세가 가르친 계명이라는 겁니다. 지어 짜면 그 두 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지금 열 번째 계명, 탐욕을 품는 것, 이웃의 것을 탐하는 것, 그것은 부자라는 말을 볼 때 물론 정직한 재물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계명에, 어, 계명에 충실한 삶을 살았다 그러면 그의 눈에 많은 가난한 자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보였을 겁니다. 그에 대해서 너는 어찌하였느냐? 너는 율법이라는 것을 계속 지키는 너의 탐욕 속에서 하나하나 플러스 알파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예수를 만나서 이 선생, 당대의 선생을 만나서 자기에게 필요한 플러스 알파, 영생이란 걸 하나 더 더하고 싶다는 겁니다. 탐욕의 연장선상에서 이는 예수와 만나고 있었던 사실, 있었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그것을 지적하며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영생을 얻겠다는 부자 청년은 탐욕으로 그 두 손이 이미 가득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가져야 하는 그는 영생이란 또 하나의 탐욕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찾고 있습니다. 어쩌면 맨홀 속에, 맨홀 속에 손을 집어넣고 사과를 잡은 원숭이가 되어 있습니다. 결코 빠져나올 수, 놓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의 청년의 자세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나면서 드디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면 네가 찾는 영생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영생의 길을 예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비로소 자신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아, 내가 계명을 다 지켰구나. 지켰다고? 아, 이 열 번째 계명은 내가 사실은 지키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이것을 못 놓고 있구나. 얼마나 고민이 되었던지 성경에 기록하기를 그가 재물이 많은 고로, 재물이 많은 고로, 이게 바로 그가 필요로 했던 무엇을 가지고 싶다는 것의 탐욕의 연장선상에서 율법도 역시 율법을 지키는 것도 그의 탐욕의 플러스 알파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슬픈 기색을 띠게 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완전히 낭망하고 낙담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완전히 무너져버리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 내가 이것을 다 이뤘다는데 이것이 이룬 것이 아니라 내 욕심의 연장선상에 있었구나. 그러면서 그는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온 이 훌륭한 청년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는 참으로 본이 될 만한 율법적인 삶을 살아온 보기 드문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현세적인 것보다 영생에 관심이 있었으며 그 영생을 찾기 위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올 정도의 열심과 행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부는 말씀드렸듯이 정직한 부였을 겁니다. 율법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는 그의 말이 그것을 증명하니까요. 그러나 여러모로 이렇게 훌륭해 보이는 이 청년은 결국 예수님의 말씀에 슬퍼하며 근심 어린 얼굴로 떠나게 되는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그의 율법적 행위와 지켜온 삶에 대한 성적표입니다. 자신의 내면 속에 꼭꼭 숨어있던 그 탐심이 예수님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자신이 그것을 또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소유를 놓지 못하는 자신이야말로 이웃의 것을 탐하는 비율법적인 사람임을 스스로 깨닫게 되고 그로 인하여 그는 근심하며 슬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탐욕을 버리지 못한 채 고뇌 찬 얼굴로 영생의 길이, 길이 되시는 예수님을 떠나가고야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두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그 말씀이 나의 삶에, 나의 손에 있습니까? 그 말씀을 행하고 그렇게 행동한 나의 삶의 흔적이, 그 스티그마가 내 손에 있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또 다른 나의 탐심이 오늘 내게서 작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보다 나의 소유가, 나의 꿈이, 나의 자녀가, 아니면 나의 자존심이, 아니면 나만의 탐욕이, 그것으로 가득 나의 두 손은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보다 앞세우는 것, 그것은 모두 탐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려놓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성도님들께 도전합니다. 손에 든 나만의 탐욕이 있다면 내려놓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성도님이 되시라고, 그런 성도님 되셔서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